안녕하세요. 저는 시카고에서 스킨케어를 운영하고 있는 이경희입니다. 이 로얄 파이브 케어는 우리 얼굴의 혈점과 또 근육과 근막과 얼굴에만 있는 유지인대를 만져서 얼굴의 표피, 진피 사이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테크닉입니다. 기존에 지금 미국에서 하는 스킨케어는 어, 이완시켜주는 스킨케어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스킨케어를 해주고 또 받아보니까 금방 제자리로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갈두피하는 과정에서 한국에서 김윤정 원장님이 하는 그 테크닉을 보게 됐거든요. 그곳에 가서 일을 하면서 또 배우면서 시카고에 가지고 와서 이 테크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십오 년 동안 그분이 해왔던 그 모든 노하우가 녹아져 들어있는 테크닉이고요. 리프팅을 시켜주는 것과 또 부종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효과를 보시, 보시게 되시고, 그 다음에 비대칭인 얼굴들이 대칭이 좀 잡아지고 그리고 리프팅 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테크닉입니다. 이 로얄 파이브 케어 체험하시면 너무 많은 효과를 보실 것 같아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